또하, 안녕하세요. 사토쌤입니다. 여러분, 와신상담이라는 말 아시나요? 목표를 위해 다가오는 고난을 이겨내고 참고 이겨낸다라는 사자성어인데요. 저희 신규교사 시절 처절한 학급 경영 실패 후에 학급 아이들이 거친 표현으로 남긴 그 교원능력 평가 종이를 철했었던 파일명의 이름이기도 합니다. 오늘 제 부끄러웠었던 학급 경영 실패 사례와 그 원인을 분석한 후 새로 수정하며 새롭게 배웠던 내용들을 선생님들과 나눌까 합니다. 자, 때는 이천십칠 년 무려 삼수의 도전 끝에 교사에 합격한 저는요, 분명 참교사가 될 수 있을 것이라고 자신했습니다. 학교 생활을 열심히 하면서도요, 시험에 바친 내 청춘을 보상받기 위해서 정말 뭐, 어, 댄스, 연극, 마라톤, 국토종주 등 정말 그동안 하고 싶었던 모든 도전에 몰입했었고요. 그 과정에서 많은 것들을 배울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학기 마무리에 있었던 교원 능력 평가에는 정말 잊을 수 없는 상처들로 가득한 후기를 맛보게 되는데요. 저는 실패의 원인을 정확하게 파악해야 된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교원 능력 평가의 내용을 한 글자씩 정독하기 시작했습니다. 아이들의 거친 언행 안에 공통적으로 들어간 제 학급 경영의 문제점들을 몇 가지 발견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는 종업식 날 아이들에게 사과했던 것이 기억이 납니다. 선생님이 처음이라 많이 부족했다. 어, 선생님이 부족한 부분을 채워서 너희와 함께 같이 올라가서 이번에 그 부족한 부분을 채운 새로운 담임으로 노력해보겠다 라고 말이죠. 그때 아이들 반응이 어땠는지 아시나요? 저 구석탱이에 있었던 어떤 한 친구가 아씨 라면서 한숨을 쉬더라고요. 전 와신상담의 파일을 분석하면서 몇 가지 실패의 원인을 분석할 수 있었습니다. 첫째, 기준 없는 문제 행동 지도였습니다. 문제 행동이 생긴 아이들을 지도할 때 그 아이의 평소 행동, 당시의 상황을 고려해 매번 지도 내용이 달라져야 된다고 생각했었는데 이런 저의 행동에 아이들이 불만을 드러낸 것이었죠. 둘째, 문제 행동 지도 방법이었습니다. 덩치가 크고 목소리가 큰 제가 아이들을 매번 직접 지도하면서 두려움을 느낀 아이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세 번째, 백화점식 학급 운영이었습니다. 당시 저는 신규 교사 연수를 듣고 난 후에 정말 정보의 바다에 빠졌습니다. 신규 교사에게 유용하다는 수많은 파일들과 팁을 받았기 때문이죠. 이런 자료들을 별다른 고민 없이 매 학급 활동에 단순히 백화점식으로 골라서 적용하면서 아이들은 각 활동의 의미나 학급의 소속감을 제대로 느끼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마지막 넷째, 바로 레포 형성의 부족이었습니다. 당시 저는 아이들과 저의 관심사가 많이 다른 것을 느꼈고요. 아이들과 이야기 나누는 것을 굉장히 어려워했습니다. 특히 조례와 종례 때 별다른 주제가 없으면 그 침묵을 견뎌내기가 정말 어려웠었죠. 그래서 그때 그 시간들을 무의미하게 흘려보낸 결과 아이들과 레포 형성에 실패했었던 것입니다.
저는 이런 문제점들을 와신 상담 철을 통해서 파악했고 아이들과 함께 한 학년 올라가며 이를 수정하기 위한 방안을 고려해 새롭게 적용해 보았습니다. 제가 먼저 한 일은요, 학급 경영의 철학을 세우는 일이었습니다. 학급 경영에 철학이 없던 신규 때는요, 좋은 자료를 백화점 매대에 있는 상품 마냥 막 썼었습니다. 이러니 맥락이 없는 활동이 이어졌고 내 학급 경영이 목표를 이루고 있는지 평가할 수가 없었죠. 그래서 저는 학급 경영의 철학을 송충이는 솔잎을 먹어야 된다 라는 말의 반대말인 송충이는 없다 로 정했습니다. 즉 아이들에게 목표를 설정하고 이를 성취할 수 있는 도전의식을 가르치는 것을 학급 경영의 목표로 삼았습니다. 이렇게 경영 철학을 세우자 모든 활동들이 유기적으로 연결되기 시작했습니다. 체육대회의 응원상, 외부업체의 스쿨어택, 유튜브를 하는 친구들을 동원한 진로체험 행사 등 전 아이들이 불가능하다고 여겨지는 그 목표들을 함께 성취하면서 도전에 대한 가치와 송충이는 솔잎을 먹어야 된다라는 말과 정반대인 송충이라는 것은 사실 없다는 사실을 가르쳤습니다. 이를 통해 아이들은 학급 경영의 방향을 기대하고 예상할 수 있게 되었죠. 두 번째는 평등한 학급 경영이었습니다. 특히 아이들에게 부담이 될 수 있는 학급 활동인 청소 담당과 급식 당번, 자리 배치 등 특히 형평성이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활동들이 있었습니다. 이런 활동들의 경우 조별로 배정을 하더라도 휴일이나 아이들 출결 상황에 따라서 실제 배정된 날짜가 달라지는 행사들이었죠. 그래서 저는 일단 학기의 수업 일수를 직접 세서 아이들이 동일한 일수만큼 배정될 수 있도록 표를 작성했습니다. 이렇게 하니까 아이들이 동일하게 적용되는 학급 규칙에 신뢰를 가지게 되었고 많은 불만들이 사라질 수 있게 되었습니다. 세 번째, 문제행동 지도 방법의 변화입니다. 전 이전에 문제행동 발생 시에 제가 직접 그때마다 다양한 벌칙과 잔소리를 병행하여 아이들과 관계가 멀어졌었습니다. 특히 아이들이 자신의 문제 행동에 대한 깊이 있게 생각할 기회보다는 그 행동에 따른 처벌을 부여하는 역할에 더 몰입했었던 것 같습니다. 따라서 저는 이런 문제를 해결하고자 달게 받는 벌이라는 노트를 만들어 실시하였습니다. 이 노트는 문제 행동의 주제를 적고 그 주제에 맞는 시 두 편을 작성해 아이들 앞에서 발표하는 것입니다. 이를 통해 자신의 문제 행동에 대해서 깊이 있게 생각하게 되고 교사가 알지 못했던 행동의 동기에 대해서도 파악할 수 있는 활동이었습니다. 예를 들어 친구들에게 너무 과한 액션으로 자꾸 접근을 해서 문제가 되던 아이가 있었는데요. 친구라는 주제로 이 노트를 작성했고 시에는 이렇게 적었었습니다. 친구, 나는 다른 애들이랑 잘 친해지지 못한다. 나는 항상 애들이랑 말을 하면 발음이 더 안 좋아지고 말수가 작아진다. 나는 애들이랑 친해지고 말도 많이 하고 싶은데 이상하게 하려고 하면 안 된다. 내가 진짜로 한심하게 느껴진다.
이를 통해 학급 아이들 모두 문제 아이의 본심을 깨닫게 됐었고요. 먼저 손을 내미는 학급 분위기를 형성할 수 있었습니다. 마지막 넷째, 레포 형성입니다. 아이들과 관심사가 다른 저는요, 어떤 수단을 통해서 소통해야 된다고 많이 생각을 했습니다. 그 결과 조례 때는 포스트잇 붙이기, 종례 때는 공 던지기 활동을 하였습니다. 포스트잇 붙이기는 매일 주제를 달리해 스케치북에 적고 그에 해당하는 답변을 아이들에게 포스트잇에 적어서 붙이게 하는 활동이었습니다. 평소 아이들에게 묻고 싶었던 주제를 묻거나 아이들의 관심사를 알 수 있는 질문을 했고요. 이를 통해서 또, 또 다른 새로운 소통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또한 아이들끼리도 해당 내용에 대한 답변을 서로 교류하면서 서로서로 교류가 형성되는 바탕이 되기도 했죠. 종례 때는 배구공 영역을 나눠서요, 아이들과 함께 질문을 작성해 적었습니다. 종례 때 두 명에 해당하는 학생에게 던져서 해당 질문에 어, 자기가 공을 받은 엄지손가락에 있는 질문을 읽고 답변하는 활동을 했었습니다. 이를 통해서 그날 하루의 학급 아이들의 분위기를 파악할 수 있었고요. 동일 관심사가 무엇이 있는지 파악하고 그것에 대해서 새끼치면서 새로운 이야기를 나누면서 레포를 형성할 수가 있었습니다. 학급을 경영할 때 담임 선생님으로서 가장 중요한 시간이 바로 이 조례와 종례 시간인 것 같아요. 이 두 시간을 아이들과 어떻게 보내느냐에 따라서 레포 형성이 되느냐 마느냐가 결정되는 것 같습니다. 자, 저는 이렇게 와신 상담 철을 분석한 내용을 바탕으로 결국 성공적인 학급 경영을 해낼 수 있었습니다. 지나고 보니 학급 경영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새로운 자료나 기술보다는 내가 어떤 교사인지를 먼저 파악한 후에 나다운 학급 경영의 철학을 세워 일관성 있게 진행해 나가는 것이라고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부디 많은 선생님들께서 제가 겪었던 실패 사례를 겪지 않고 모두 자신의 이점을 살린 학급 경영이 되었으면 좋겠다는 마음으로 이만 영상을 마쳐볼까 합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에 만나요. 또 봐.